비욘세, 안젤리나 졸리, 그리고 전혜진까지 이들의 공통점 바로 디톡스. 대한민국은 지금 디톡스 열풍입니다. 만병의 근원이 되는 독소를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디톡스. 그 맛있고 건강한 밥상을 지금 소개합니다. 몇 해 전부터 한국을 강타한 디톡스 열풍.
네, 디톡스 그거 연예인들이 많이 하고 날씬해지고. 아, 건강식품이라고 알고 있어요.
아, 그 살 빼는 거 아니에요?
디톡스란 독소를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독소가 세포에 쌓여서 에너지 생산을 막으면 지방이 쌓여 비만이 생기게 되고, 독소가 피부를 공격하면 피부 알레르기, 뇌세포를 공격하면 치매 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디톡스로 몸매 관리를 한 분이 있어서 찾아가 봤는데요.
안녕하세요.
S라인 종결자 이주경 씨.
디톡스 다이어트 어렵지 않아요. 첫째, 물을 많이 마시면 돼요.
네, 걸으면서도 버스 안에서도 쉴 새 없이 물을 마시는데요. 아니, 물을 얼마나 마시는 거예요?
하루에 2에서 2.5리터 정도 먹는 것 같아요. 한 번에 많은 양 드시지 말고요. 규칙적으로 조금씩 또 씹으면서 드셔야 돼요. 둘째, 운동으로 땀을 많이 내시면 돼요.
그녀가 선택한 운동법은 바로 핫요가. 후끈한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온몸에 땀이 송글송글 맺히다 못해서 아주 흐릅니다. 흘러.
아, 땀을 왜 이렇게 많이 흘리세요?
아, 여기가 지금 38도 정도 되는 한요가라서 이제 땀이 배출되면서 노폐물이 빠져나간다고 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 동작 한번 배워볼까요? 우선 천장을 향해 반듯하게 눕고요. 몸은 일자로 펴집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접어 가슴으로 끌어당긴 후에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고 복식 호흡을 해줍니다. 참 쉽죠?
셋째, 독소 배출에 좋은 음식들을 잘 챙겨 드시면 돼요.
주경 씨의 점심시간. 그녀의 가방에서 나오는 건 도시락, 거기에다 드레싱까지. 주경 씨, 이게 다 뭔가요?
디톡스에 좋은 야채들이랑 또 근육 보충해야 돼서 단백질 음식 닭가슴살 준비했습니다.
싱싱한 채소 위주의 디톡스 식단, 역시 꼭꼭 씹어 먹는 게 포인트라고 하네요. 아니, 그런데요. 그 물은 또 뭔가요? 색깔이 평범한 차 같지는 않은데요.
아, 이거 레몬 원액이랑 시럽이랑 조금 섞어서 만든 물이에요.
네, 여기서 잠깐 레몬 디톡스 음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레몬즙과 전용 시럽을 1대1 비율로 맞추고 물을 7배 희석시켜서 만들면 완성!
<laughs> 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디톡스 다이어트 도전하셔서 저처럼 예뻐지세요.